예수님이 처음으로 나다나엘을 보셨을 때 그가 앉아있던 나무는 무엇이었습니까? 무화과나무. 베드로가 예수님이 체포되실 때에 사용한 무기는 무엇인가요? 칼. 예수님의 시신을 무덤에 안치한 후 무덤 입구를 막은 것은 무엇인가요? 큰 돌. 여호와께서 애굽 병거 바퀴를 어떻게 하여 굴러가지 못하게 하셨나요? 바퀴를 벗기심. 바울이 로마로 호송될 때 함께 배에 탔던 사람은 모두 몇 명이었나요? 276명. 새 포도주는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않는다는 가르침의 뜻은 무엇인가요? 새 교훈은 새 그릇에 담아야 함. 엘리사의 제자들이 재목을 베어오기 위해 향한 강은 어디였나요? 요단강. 야곱이 꿈을 꾼 곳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지었나요? 베델, 하나님의 집. 시므리는 누구의 길로 행하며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했나요? 여로보암의 길. 모세가 도주하여 살았던 땅은 어디였나요? 미디안. 예수님께서 눈먼 바디매오를 고치신 곳은 어디인가요? 여리고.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 설교를 하시자 많은 사람들이 떠났지만 이때 예수님께 신앙을 고백을 한 제자는 누구인가요? 베드로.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유다인을 모아 자신을 위해 얼마 동안 금식해달라고 요청했나요? 밤낮 3일 동안. 아합이 궁정 대신인 오바댜가 숨긴 여호와의 선지자의 수는 몇 명입니까? 100명. 다니엘이 기도할 때 창문을 열고 바라본 방향은 어디였나요? 예루살렘. 모세를 실은 갈대 상자가 떠내려간 강은 어디인가요?
나일강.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고 예수님이 인용하신 말씀은 구약의 어느 책에 나오나요? 신명기. 예수님의 부모는 매년 무슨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으로 갔습니까? 유월절. 스바냐서에서 이방인들이 누구와 예배할 것이라고 예언하나요? 이스라엘. 베드로와 요한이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일으킬 때 누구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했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후가 아하시야의 숙청을 마친 뒤 사마리아로 향하여 길을 떠났을 때 그가 목적지로 삼은 도시는 어디였나요? 사마리아. 삼손이 젊은 사자를 만난 장소는 어디인가요? 포도원. 아합이 우상숭배로 가뭄이 시작된 지 3년째 되던 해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누구에게 가라고 말씀하셨나요? 아합. 솔로몬과 히람의 항해팀이 금을 얻은 지역은 어디였으며 얼마의 금을 가져왔나요? 오빌, 420달란트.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실 때 바리새인들은 누구를 힘입었다고 비난했나요? 바알세불. 오순절 성령 강림 후 처음 설교를 한 사도는 누구인가요? 베드로. 아합이 국내 대신이자 선지자들을 숨겨준 사람은 누구입니까? 오바댜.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처음 이적을 행하신 장소는 어디인가요? 가나. 바벨탑 사건 후 언어가 어떻게 되었나요? 혼잡하게 됨. 아비야가 여로보암의 군대에 포위되었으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였기 때문. 엘리야가 기근 중에 머물던 골짜기의 이름은? 그릿 시냇가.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처음 만난 딸은 누구인가요?
라헬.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뜰에서 예수님을 몇 번 부인했나요? 3번. 사무엘의 아버지 이름은 무엇입니까? 엘가나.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최고의 덕목을 무엇이라고 했나요? 사랑. 아합은 바알을 위해 어디에 신전을 건축하고 제단을 쌓았나요? 사마리아. 애굽에서 요셉의 아내는 누구의 딸이었나요? 온 제사장 보디베라. 아브라함의 남동생은 누구인가요? 하란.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요청한 것은? 예수님의 좌우편 자리. 세례 요한의 출생을 미리 예언한 천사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가브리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소중한 피드백과 여러분의 성경 지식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많은 성경 퀴즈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